안녕하세요, 이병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생존 보고를 좀 하려고 <laughs> 영상을 켰습니다. 제가 영상을 찍은 지가 벌써 한 달이 지났어요. 예, 그, 못 찍은 핑계라고 할까, 핑계가 좀 있는데, 예, 제 주위 분들이 좀 많이 힘든 분들이 많이 있었고, 저도 이제 가족이 조금 힘든 분이 있어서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겠지만은 좀 그런 사정 때문에 영상을 못 찍고 저도 좀 울적한 마음이 많이 있어서 영상을 못 찍고 있다가, 그래도 이제 구독자도 천 명이 훨씬 넘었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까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소식을, 제 살아있다, <laughs> 아직 살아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음, 우선 저는 지금 어, 수염을 좀 어쩌다 보니까 기르게 됐어요. 이 수염을 기르게 된 계기가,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염을 깎아요. 교회 갈 때마다. 근데 수염을 계속 깎다 보니까 은근히 귀찮은 거예요. <laughs> 은근히 귀찮아서 제가 수염을 안 깎고 말, 따로 관리도 안 하고 기르고 있었는데, 근데 이 수염이 생각보다 빨리 길어가지고 어, 이번 참에 한번 <laughs> 수염 길러봐야겠다 싶었는데 한 며칠, 한 이 주 정도 지났나? 그때가 새해였어요. 설날이어가지고 설날 때 수염 한번 깎고 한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다시 원상복구 돼가지고 그 이후로부터는 그냥 다듬으면서 기르고 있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 일 밀리미터로 잘라요. 잘 어울리지 않나요? <laughs> 제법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계속 기르고 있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컴퓨터로 인터넷 강의로 사회복지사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 학점은행으로 사회복지를 준비하고 있는데, 저희 엄마도 사회복지사기도 하고 저도 사회복지 쪽으로 생각이 많이 있어서 사회복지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원래는 동물 쪽도 좋아해가지고 동물 쪽을 생각을 하고 있다가 아무래도 좀 병원 갈 일이 너무 많았어서 대학, 동물 쪽으로 대학 가는 건 포기를 했고, 대학 가는 것도 딱히 포기한 것 같고, 인터넷 강의로 사회복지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어, 항상 밝은 모습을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어쩌다 보니까 제가 좀 요즘 많이 좀 마음적으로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또 유튜브를 너무 오랫동안 안 찍으면은 다른 분들이 너무 제 소식도 잘 모를 것이고 그럴 것 같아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짧게나마 찍는데요. 어, 지금까지 많이 기다려주시고 저를 많이 구독을 해주셔서 많이 관심을 주셔서 제가 지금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많은 분들한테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하고, 음, 앞으로도 계속 영상을 찍긴 하겠지만은 좀 제 문제가 좀 해결되고 나서 영상을 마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미리 이야기를 하고 정확한 날짜를 고지하기는 좀 힘들지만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